그래서 난 no no na na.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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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a.
네, 안녕하세요. 음악쌤입니다. 오늘은 컵타 수업의 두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주에 선생님이 올려준 수업 영상을 다 잘 들었는지, 그리고 또 기본 리듬을 충분히 연습을 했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혹시나 듣지 않은 학생들이 있다면 지금 이 수업을 잠시 꺼두고 지난 수업에 나오는 컵타 기본 리듬 6가지를 먼저 연습을 한 뒤에 이 수업에 참여를 해야 합니다. 자, 오늘은 지난 시간에 배운 6가지의 리듬을 한 번 더 복습하는 개념으로 연습을 하고, 그리고 새로운 응용 리듬을 한 가지만 배울 텐데, 이 한 가지 리듬은 다소 좀 어려운 리듬이기 때문에 반복 연습을 많이 해야 하는 리듬입니다. 그래서 선생님과 함께 수업을 할 때 영상을 잠시 멈추고 연습하는 시간도 가지고 이런 식으로 수업을 진행해야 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지난 시간에 배운 6가지 리듬 먼저 복습을 해볼 건데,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선생님이 거울 모드로 찍었기 때문에 이쪽이 오른손, 이쪽이 왼손, 여러분이 보는 방향 그대로 따라하면 됩니다. 이쪽이 오른손, 이쪽이 왼손입니다. 자, 오늘도 컵을 이렇게 하나만 준비를 해주면 됩니다. 지난 시간에 썼던 컵을 쓰면 되고, 혹시 플라스틱 컵이나 종이컵, 선생님이 종이컵을 두 개를 붙였습니다. 이렇게 준비를 해주면 됩니다. 자, 첫 번째 1번 리듬입니다. 선생님이 읽어볼게요. 짝, 두두, 두두, 짝, 들고 놔. 이미 한번 했던 거기 때문에 조금 템포를 땡겨서 하도록 할게요. 선생님 한번 해볼게요. 짝, 두두, 두두, 짝, 들고 놔. 한 번 더. 짝, 두두, 두두, 짝, 들고 놔. 자, 2번 리듬입니다. 짝, 들고 치고 딱, 주고 딱, 딱. 짝, 들고 치고 딱, 주고 딱, 딱. 한 번 더. 짝, 들고 치고 딱, 주고 딱, 딱. 2번 리듬이었어요. 3번 리듬입니다. 드럼 비트에서 가지고 온 리듬이죠. 쿵, 칫, 따, 칫, 쿵, 칫, 따, 칫. 준비 자세. 쿵, 칫, 따, 칫, 쿵, 칫, 따, 칫. 한 번 더. 쿵, 칫, 따, 칫, 쿵, 칫, 따, 칫. 4번 리듬입니다. 마지막 부분에 많이 쓰는 리듬입니다. 짝짝 두두두 피용 딱. 짝짝 두두두 피용 딱. 짝짝 두두두 피용 딱. 자, 5번 리듬입니다.
짝, 짝, 두두두, 짝, 들고 놔. 짝, 짝, 두두두, 짝, 들고 놔. 짝, 짝, 두두두, 짝, 들고 놔. 6번 리듬입니다. 짝, 들고 딱, 뚝, 주고 딱, 딱. 짝, 들고, 이번에 들 때 이렇게 들어야 된다고 했었죠. 6번 리듬은 짝, 들고 딱, 뚝, 주고 딱, 딱. 한 번 더. 짝, 들고 딱, 뚝, 주고 딱, 딱. 까지가 기본 6가지 리듬이었어요. 오늘 새로운 응용 리듬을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먼저 선생님이 한번 말로 읽어볼 텐데 리듬 자체가 복잡하기 때문에 집중해서 잘 듣고 따라해야 합니다. 선생님 한번 읽어볼게요. 쿵, 짝, 쿵, 들고 딱, 쿵, 들고 딱, 쿵, 뒤로 딱. 한 번 더. 쿵, 짝, 쿵, 들고 딱, 쿵, 들고 딱, 쿵, 뒤로 딱. 선생님이 연주로 한번 보여줄게요. 쿵은 바닥을 치는 겁니다. 쿵, 짝, 쿵, 들고 딱, 쿵, 들고 딱, 쿵, 뒤로 딱. 자, 조금 어렵죠? 어려운 리듬이지만 이것도 연습을 하다 보면은 됩니다. 자, 먼저 앞부분, 뒷부분 나눠서 연습을 해볼 건데 앞부분 먼저 해볼게요. 자, 앞부분은 쿵, 짝, 쿵, 들고 짝, 쿵, 짝, 쿵, 들고 딱까지입니다. 자, 쿵, 짝, 쿵, 들고 딱. 자, 요거를 박자가 쿵, 짝, 쿵, 들고 딱. 한 번 더 해볼게요. 해볼게요. 천천히. 쿵, 짝, 쿵, 들고 딱. 여기까지는 따라할 수 있겠죠? 자, 다시 한 번 더 해볼게요. 쿵, 짝, 쿵, 들고 딱. 천천히. 쿵, 짝, 쿵, 들고 딱. 쿵, 짝, 쿵, 들고 딱. 한 번 더. 쿵, 짝, 쿵, 들고 딱. 자, 여기는 쉽죠? 이번엔 뒷부분 한번 해볼 텐데 뒷부분 또 천천히 먼저 따라 읽어볼게요. 쿵 들고 딱, 쿵 뒤로 딱. 쿵 들고 딱, 쿵 뒤로 딱. 더 천천히 읽어볼게요. 따라 읽어야 합니다. 시작. 쿵 들고 딱, 쿵 뒤로 딱. 쿵 들고 딱, 쿵 뒤로 딱. 쿵은 치는 거, 들고 딱 보세요. 쿵 들고 딱, 쿵 뒤로 딱. 이렇게 컵을 뒤로 딱 한다는 뜻이에요. 들고 딱 할 때 들, 들 할 때 컵을 잡고 들, 고 할 때 치고 고, 딱 할 때 치는 거예요. 들고 딱. 예요. 다시 한 번 더. 들고 딱. 들고 딱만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있다가 들고 딱, 들고 딱, 들고 딱 할 때 들고 딱까지 와야 됩니다. 그러면 쿵 들고 딱, 쿵 뒤로 딱까지예요. 자, 연결해서 한번 해보면 이 뒷부분이에요. 쿵 들고 딱, 쿵 뒤로 딱. 들고 딱 하고 난 다음에 바로 쿵이 나와야 합니다. 해볼게요. 천천히. 쿵 들고 딱, 쿵 뒤로 딱, 쿵 들고 딱, 쿵 뒤로 딱. 더 천천히 한번 해볼게요. 쿵 들고 딱, 쿵 뒤로 딱, 쿵 들고 딱, 쿵 뒤로 딱. 이게 천천히 하면 더 어려울 수가 있어요. 자, 한 번 더 뒷부분. 시작. 쿵 들고 딱, 쿵 뒤로 딱. 한 번 더. 쿵 들고 딱, 쿵 뒤로 딱. 들고 딱 하고 쿵이 바로 나오고 이 쿵은 좀 길어요. 쿵 들고 딱, 쿵 뒤로 딱. 자, 이번에는 아까 앞에 연습했던 거랑 뒤에 연습했던 거를 이어서 한번 해볼 건데 이 이은 것이 바로 오늘 새로운 리듬 하나입니다. 자, 먼저 읽어볼게요. 쿵, 짝, 쿵, 들고 딱, 쿵, 들고 딱, 쿵, 뒤로 딱. 자, 한번 해볼게요. 쿵, 짝, 쿵, 들고 딱, 쿵, 들고 딱, 쿵, 뒤로 딱. 한 번 더. 쿵, 짝, 쿵, 들고 딱, 쿵, 들고 딱, 쿵, 뒤로 딱. 자, 천천히 한번 해볼게요. 더 천천히. 쿵, 짝, 쿵, 들고 딱, 쿵, 들고 딱, 쿵, 뒤로 딱. 한 번 더. 쿵, 짝, 쿵, 들고 딱.
쿵 들고 딱, 쿵 뒤로 딱. 여기서 제일 어려운 부분이 바로 들고 딱 이 부분일 건데, 들고 딱을 아까 얘기했지만 들고 딱 이것만 생각하고 있습니다. 들고 딱, 컵 잡으면서 들고 딱, 들고 딱 이 부분만 많이 많이 연습해 주세요. 들고 딱 쿵까지, 들고 딱 쿵이에요. 자, 선생님이 본 템포로 한번 연주를 해볼게요. 쿵, 짝, 쿵. 아, 요거는 선생님. 자, 다시. 쿵, 짝, 쿵, 들고 짝, 쿵, 들고 딱, 쿵, 뒤로 딱, 쿵, 짝, 쿵, 들고 딱, 쿵, 들고 딱, 쿵, 뒤로 딱 까지입니다. 자, 이제 영상을 잠시 멈춤 해놓고 충분히 연습을 해야 합니다. 선생님 치는 것 정도의 템포를 따라올 수 있어야 합니다. 쿵, 짝, 쿵, 들고 딱, 쿵, 들고 딱, 쿵, 뒤로 딱. 이 정도의 속도에 맞출 수 있을 때까지 영상을 멈추고 연습을 하고 오세요. 자, 충분히 연습이 됐나요? 그러면 선생님과 함께 이때까지 배운 1번부터 7번까지의 리듬까지 두 번씩 연달아서 연속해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선생님도 해본 적이 없는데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1번부터 각각 두 번씩입니다. 시작. 짝, 두두두두, 짝, 들고 놔. 짝, 두두두두, 짝, 들고 놔. 짝, 들고 치고 딱, 주고 딱, 딱. 짝, 들고 치고 딱, 주고 딱, 딱. 쿵, 칫, 따, 칫, 쿵, 칫, 따, 칫, 쿵, 칫, 따, 칫, 쿵, 칫, 따, 칫. 짝, 짝, 두두두, 피용, 딱. 짝, 짝, 두두두, 피용, 딱. 짝, 짝, 두두두, 짝, 들고 놔. 짝, 짝, 두두두, 짝, 들고 놔. 짝, 들고 딱, 뚝, 주고 딱, 딱. 짝, 들고 딱, 뚝, 주고 딱, 딱. 자, 오늘 배운 거. 쿵, 짝, 쿵, 들고 딱, 쿵, 들고 딱, 쿵, 뒤로 딱. 쿵, 짝, 쿵, 들고 딱, 쿵, 들고 딱, 쿵, 뒤로 딱. 자, 그러면 오늘 배운 이 7번 리듬을 또 지난 시간과 같이 우리가 좋아하는 음악에 맞춰서 연주를 한번 해볼 텐데, 우리가 지금 총 7개의 리듬을 알고 있는데 오늘 사용할 리듬은 3번, 5번, 6번, 그리고 7번입니다. 3, 5, 6, 7입니다. 자, 3번 리듬이 뭐였나요? 3번은 드럼 리듬이었어요. 쿵, 칫, 따, 칫, 쿵, 칫, 따, 칫. 그 다음에 5번은 짝짝, 두두두, 짝 들고 놔. 6번은 짝 들고 딱 뚝 주고 딱 딱. 오늘 배운 거는 쿵 짝 쿵 들고 딱 쿵 들고 딱 쿵 뒤로 딱, 요렇게 네 가지 리듬을 가지고 우리가 좋아하는 노래에 맞춰서 컵타 연주를 해보려고 해요. 곡 제목은 제시의 눈누난나입니다. 선생님이 혼자 연주하는 것보다는 누군가와 두 사람이 같이 하면은 더 이제 재밌을 것 같아서 선생님이 한 분 더 초대했습니다. 과연 누구일까요? 자, 그러면 우리 음악에 맞춰서 연주를 해볼 건데 선생님이 하는 걸 잘 보고 여러분도 아, 이런 식으로 컵타를 짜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우리 수행평가도 이렇게 평가를 할 테니까 유심히 잘 봐놓도록 합니다. 참고로 선생님 이거는 5분 만에 짠 겁니다.
I'm trying to give you something more. So come with me and fly aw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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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way. 그래서 난 no no na na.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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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a na. Put 'em up in the air. 누나 나 나. Like this, oh na na na. 누나 누나. 나를 지금 원해. Give me more, give me more, give me more, give me more, baby, baby, I want it. 이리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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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 on. 무너졌지만 그만 원한다면 솔직해져봐. Too much. Oh baby, what's it got to bad? I could give you everything, anything, baby, can you handle it? 뭐라던 still don't give a what. 마음대로 계속 떠들어. They talk about me. 뭐라노 뭐라카노 that you. 그래서 난 no no na na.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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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a na. Put 'em up in the air. 누나 나 나. Like this, oh na na na. 누나 누나. I'm still Jesse from the
자, 어땠나요? 선생님이 조금 편집을 해서 이렇게 영상을 만들어 봤는데 여러분도 집에서 음악에 맞춰서 신나게 컵타를 연습했으면 좋겠습니다. 학교에 나와서 선생님과 함께 배울 때는 이 7가지 기본 리듬을 다 익혀서 와야 합니다. 만약에 이게 제대로 연습이 안 된 것 같다 하면 집에서 수업을 제대로 듣지 않은 거라 생각을 하고 수행평가 점수에 영향이 갈 수 있습니다. 다들 집에서 많이 연습해서 오기를 바랍니다. 그럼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 안녕!